2080메가와트 설비 용량 규모로 건설 중인 강릉 안인 1, 2호기 현장. 육지에서 20분 정도 배를 타고 나가면 오늘의 현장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주 작업은 해상에서 크레인을 사용해 진행하게 되는데요. 해당 작업들은 대부분 바지선 위에서 진행돼서 협소한 공간으로 인한 충돌 및 협착 사고가 발생하기 쉽습니다. 때문에 이동식 크레인 위험 모니터링 시스템의 개발 소식에 누구보다도 반가워했는데요.
이 협소한 공간에서 장비 주변에 접근했을 때 경보음을 울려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근로자가 접근했을 때 그 화면으로 이제 확인을 해서 경고음과 같이 이제 차단할 수도 있고요. 그다음 또 하나는 풍속, 이제 여기는 돌풍이 많이 불거든요. 돌풍이 불 때 그 과풍속에 대한 풍속 관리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현장에 적용하면은 해상 작업에서 사고 예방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기존에는 충돌, 접근, 풍속 센서 관련 센서 따로, 세 가지 모니터링 따로 확인해야 했는데요. 해상에서는 세 가지 위험 상황 모니터링을 동시에 진행해야 효율적이라는 판단에서 토탈솔루션 시스템이 시작됐습니다. 충돌, 접근 감지 센서에는 자율주행자동차나 로봇 청소기 등에 사용되는 것으로 주로 알려져 있는 라이다 센서를 사용했습니다. 이동식 크레인 위험 모니터링 시스템에 사용된 첫 번째 센서는 붐대 충돌 감지 센서입니다. 크레인 붐대에 라이다 센서를 설치하여 충돌 위험을 감지하여 경보를 울리게 한 것입니다. 다음은 작업자 접근 감지 센서인데요. 이 역시 라이다 센서를 활용하여 크레인 작업 구획을 넘어선 작업자나 크레인 반경에 들어와 있는 물건들을 감지하여 경보를 울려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합니다. 마지막은 풍속 감지 센서입니다. 특히 바다 위에서 진행되는 작업에서는 이 풍속 감지 센서가 중요하게 작용하는데요.
풍속 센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산업용으로 개발한 3컵 타입의 풍속계를 사용하고 있고요. 3컵 타입은 이제 바람개비가 이제 돌아가는 형태로 풍속을 측정하는 원리입니다. 기상청에 있는 그 풍속 정보 같은 경우에는 측정 지점의 풍속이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실제로 작업하는 풍속과는 거리감이 존재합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체감하고 장비에서 느끼는 풍속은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작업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작업장에 있는 풍속을 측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